안녕하세요. 살찐 강아지 이금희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세상에서 웃음이 사라져 버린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한번 상상해 보아요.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커다란 힘과 용기가 된답니다. 이야기 시작할게요. 구슬 동동, 웃음 동동. 깊고 어둡컴컴한 땅 속에 마음씨 나쁜 마녀가 살고 있었어요. 마녀는 사람들의 웃음소리를 제일 싫어했지요. 으, 정말 듣기 싫구나. 사람들의 웃음을 죄다 없애버려야 이 세상이 몽땅 내 것이 될 텐데. 아, 옳지. <laughs> 마녀는 사람들의 웃음을 빼앗기로 했어요. 원하는 건 다 줄 테니 나에게 웃음을 파시오. 마녀의 꾀에 빠진 사람들은 웃음을 팔아버렸어요. 마녀는 웃음을 작은 구슬로 만들어 유리병 속에 넣어 마개로 꼭꼭 막아두었지요. <laughs> 모든 게 내 계획대로 되어가는군. 자, 이제 마지막으로 참이네 집으로 가볼까? 참이네 집에선 매일 행복한 웃음소리가 들려왔거든요. 마녀는 제일 먼저 멋진 신사로 변장해서 참이 아빠를 찾아갔어요. 안녕하십니까? 저에게 웃음을 파십시오. 그럼 당신을 대통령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뭐? 나를 대통령으로? 그럼 우리 가족이 나를 자랑스러워하겠지? 마녀의 꾀에 빠진 참이 아빠는 웃음을 팔아버렸어요. 마녀는 이번엔 멋진 귀부인으로 변장해서 참이 엄마를 찾아갔어요. 안녕하세요. 전 돈이 아주 많답니다. 제가 가진 돈을 다 드릴 테니 제게 웃음을 팔지 않으시겠어요? 돈? <laughs> 그래, 돈이 아주 많으면 원하는 건 뭐든지 다 살 수가 있어. 아빠한텐 자동차 사주고 내 옷도 사고 우리 참이 장난감도 실컷 사줄 수가 있어. <laughs> 좋아요. 웃음을 팔겠어요.
참이 엄마도 마녀에게 웃음을 팔아버렸어요. <laughs> 참 쉽군. 사람들은 정말 어리석어. 이제 참이 녀석만 남았구나. <laughs> 그깟 어린애쯤이야. 마녀는 요술쟁이로 변장을 했어요.
얘야, 내게 웃음을 팔지 않으련? 그럼 네가 원하는 건 뭐든지 다 만들어주마. 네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실컷 먹게 해줄까? 음, 아니요. 아이스크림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 나요. 아, 아, 그래? 그럼 게임기가 좋겠구나. 요즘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으로 말이야. 어떠냐? 음, 아니에요. 게임 너무 많이 하면 머리 나빠지고 눈도 나빠진단 말이에요. 뭐? 그것도 아니라고? 그럼 대체 넌 뭐가 갖고 싶은 게냐? 아, 제대로 말을 해야 할 것 아니냐?
마녀는 답답해서 가슴을 두드렸어요. 그 바람에 마녀의 옷자락이 펄럭였지요.
<laughs> 할머니, 할머니 옷 속에요. <laughs> 아까부터 뭐가 자꾸 실룩실룩거려요. 꼭 오리 궁둥이 같아요. <laughs> 보세요. 실룩실룩, 불룩불룩. <laughs> 아니, 내 옷자락이 뭐가 실룩거린다는 게냐?
참이는 궁금해서 마녀의 옷자락을 확 들추었어요. 그 바람에 펑! 유리병 속에 있던 구슬들이 병 속을 빠져나와 하늘로 흩어졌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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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구슬, 내 구슬! 어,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구슬, 내 구슬, 내 구슬, 안 돼, 안 돼, 안 돼!
아유, 내 구슬들, 아유, 하나만 더 모으면 이 세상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었는데, 아유. 마녀는 구슬을 잡으려다가 그만 땅속으로 사라져 버리고 말았답니다. 끝! 잘 들으셨나요? 마녀가 이 세상의 웃음을 모두 없애버리려고 했는데요. 참이의 지혜로 모두 물거품이 되어버렸네요. 저는 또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준비해서 여러분을 찾아올 거예요. 그동안 여러분들도 과연 이 세상에 웃음이 없어져 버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상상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다음 이 시간까지 모두 모두 안녕!